자, 오늘은 백제 건국과 성장 과정을 오늘부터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우선 여기에 이제 부여라는 이게 한반도고 이게 만주지.
네.
이쪽이 요동이고 위치 알지? 자, 이 정도의 부여라는 나라가 있었어. 이 정도의 그리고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웠지.
네.
고구려. 이 부여에서 건너온 주몽이 고구려 지역의 토착 세력들과 합쳐서 고구려 나라를 세웠지.
네.
자, 주몽이 그 고구려의 토착 세력 소속의 딸이 소서노란 여자지. 알지?
네.
이 소서노란 여자는 주몽보다 나이가 한 8살 이상 많아.
네.
과부였어. 그 전에 다른 남자랑 결혼했는데 남자가 죽었어. 그 아들이 두 개가 있었어. 두 명 있었어. 비류, 온조가 있었어.
온조.
근데 주몽이 부여에서 고구려로 도망치오기 전에 부여에 주몽이 아들이 있었지. 그 아들 이름이 뭐야?
유리.
그 유리. 자, 이제 유리도 이렇게 부여에서 도망쳐서 고구려로 왔어.
네.
그러면 주몽은 이 유리를 차기 왕으로, 태자로, 세자로 책봉했어.
네.
그럼 이 사람들은 뭐야?
버려진 거?
낙동강 오리알이라는 표현이 이럴 때 맞는 거야. 응? 그런 표현이 있어. 그래서 자, 여기서 그러면 야, 우리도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나라를 만들겠다 하고 남쪽으로 내려왔어. 이쪽으로 내려와서 비류는 지금의 한 인천 미추홀이라는 곳에서 저 세웠고 토착 세력과 합쳐서, 그리고 온조는 요 한강유역에다가 나라를 세웠어.
네.
자, 여기 비류는 미추홀이지. 미추홀은 여기에서 비류는 어떤 식으로 나라를 건설하려고 했냐면, 자, 해상무역이 편해.
네.
해상무역을 하려고 했고, 비류는 해상무역을 통해서 나라를 발전시키려고 했고, 자, 온조는 이 한강유역의 비옥한 토지, 그 다음에 물, 이런 걸 통해서 높은 생산력, 농업의 높은 생산력을 바탕으로 나라를 시작하려고 했어. 그런데 결국은 이쪽 온조 쪽이 나라가 더 강대해졌어. 그리고 비류가 죽고 나서 이쪽 미추홀까지 이렇게 하나의 나라가 됐어.
네.
이렇게 해서 백제가 됐어. 안 어렵지?
네.
그게 BC 18년이래. 응? 그래서 이 정도를 차지하는 소국. 결국 시작은 뭐냐면, 이쪽에 마한, 진한, 변한 이렇게 있다고 그랬지.
네.
사만.
네.
마한의 조그만 소국이야. 마한에 있는 여러 가지 나라 중에서 소국 중에 하나야. 소국 중에 하나야.
네.
이렇게 출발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출발한 왕이 1대 왕이 온조왕, 그 다음 여러 왕들이 있었지만 이제 나라의 기틀을 잡은 거는 8대 고이왕이야. 8대 고이왕 한번 해봐.
8대 고이왕.
이 고이왕이 율령을 발표했어. 법을 만들었다는 거지. 이건 왜 중요하니, 민준아?
국가의 틀을.
그렇지. 통치 틀을 만드는 거야. 그런 다음에 관리 등급을 만들었어. 쉽게 말하면 지금 공무원 있으면 9급, 8급, 7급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거기는 그래서 6등급으로 해. 6좌평이라는 등급을 놨어. 6좌평. 그러면 다 저기마다 그 계급마다, 응?
네.
급마다 옷이 똑같으면 안 되겠지.
네.
그 급마다 옷 색깔 다르게 했어. 그걸 뭐라고 표현했어?
음.
관복제도를 정리했어. 관복제도를 정리했어. 그러니까 이런 제도를 함으로써 이게 뭐야? 이건 결국은 뭐야? 이런 과정이. 생각해봐. 무슨 과정이야? 그러니까 그걸 다 표현하면 중앙집권체제 확립.
음.
자, 이렇게 해서 중앙집권체제. 자, 고구려 누구야?
소수림왕.
그래, 중앙집권체제를 확립했어. 자, 중앙집권체제를 확립했으면 이제 또 뭐해? 그 다음에 뭐를 할까? 자, 집권체제 다 하고 똘똘 뭉치를 그런 적을 만들었어.
관리를 뽑은
왜, 땅을 뺏어와야지. 영토 확장하려고.
전쟁?
영토 확장. 결국 전쟁을 하는 거 영토 확장을 하게 돼. 중앙체제 만들고 싸움 준비, 우리 탄탄하게 만들어놨으면, 몸을 싸울 수 있게 만들어놨으면, 싸워서 영토를 확장하게 돼. 그래서 만의 여러 국가들을 통합을 해. 그래서 여기 만의 작은 국가였던 소국조 하나가 이거 중부 일대를 하는 나라가 됐어. 이렇게 기틀을 마련했어. 지금 몇 분이야?
5분.
자, 민준아, 자, 오늘 고이왕만 해요. 자, 고구려에는 뭐가 있었지?
<clears throat> 수령불태.
수령불태가 있었지. 수령불태가 뭐야?
소수림왕, 율령, 불교태학.
소수림왕이 율령을 발표하고 불교를 받아들이고 태학을 설립했지. 이거 그러면 우리 백제는 이렇게 하자. 백제는 고이왕 때 율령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참고로 침류왕 15대 침류왕 때 불교를 받아들였어. 이 불교들이 받아들인 시점은 외워놓으면 결국은 시험에 한번 나오고 어떤 삼국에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해. 불교 받아들이는 시점은 그래서 꼭 외울 필요가 있어. 그래서 아빠가 이거 어렵게 말을 만들어서 한번 해보는 거야. 백제는 이렇게 하자. 고위령 침불. 고위왕이 율령을 발표했고 침류왕 때 불교를 받아들였다. 외울 수 있겠어?
고이령 침불.
한 세 번 해봐.
고이령 침불, 고이령 침불, 고이령 침불.
이게 입에 익어야지 자동적으로 나오면 안 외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이제 반복하자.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끝.